월요일 아침 아홉 시, 사람이 살아가는 활기찬 모습. 여기는 부산 서면 부전시장입니다. 시장 내에 있는 우리들의 취미 생활을 즐기고 여가를 즐길 수 있는 유익한 마당이 있습니다. 바로 리듬댄스 학원, 베스트 학원입니다. 그곳엔 전국에서 유명한 어, 리듬댄스 원장님이 두 분 계시죠? 바로 이도호 원장님과 하현경 원장님이십니다. 어, 두 분은 서로 부부신데요. 리듬댄스 학원을 운영하시며 리듬댄스 전국의 많은 매니아님들께 명성이 자자하고 아침 일찍 출근하시는 살아가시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오늘 하루 학원생이 아닌 제삼의 객관적인 시각으로 베스트 학원을 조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리듬 댄스인들에겐 뭐 음악이 무척 중요한데요. 뭐 큰 무도장과 같은 고출력의 음향 시스템을 준비했다고 이도호 원장님께서 살짝 귀뜸해 주셨습니다. 또 실내 내부 모습과 플로어는 스케일이 아주 크고 웅장하고 아름답고 화려합니다. 뭐 아마 전국에서 가장 큰 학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아, 베스트 학원의 리듬 댄스 그 종목은요, 이사육 따닥발은 물론이고 뭐 양발을 사용하며 기교를 마음껏 자랑할 수 있는 양발 풋 체인지, 뭐 일명 이사육 더블 스텝, 뭐 더블 따닥이 한창이고요. 현재 무도장에서 유행하는 모든 최신 스텝과 루틴을 뭐 완벽하게 구비하고 철저한 교육을 준비해 놓고 있답니다. 뭐 교육 특징은 뭐 일 대일 개인 지도가 무척 중요하죠. 아니면은 또 바쁜 직장인과 또 알뜰형 주부님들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 주부님들을 위한 오후에 단체반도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마 배우시려는 모든 매니아님들은 어, 좋은, 제대로 된 좋은 학원 선택과 또 성품이 좋고 실력이 있는 제대로 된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춤을 추다 보면 휴식을 취하거나 상대와 담소를 나눠야 할 때도 있기 마련이죠. 학원 위층에 마련된 휴식 공간은 조용히 대화 나누기 참 좋은 공간이었습니다. 또 식사와 차를 즐길 수 있는 고객의 쉼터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어서 참 좋네요. 때로는 휴식을 취하면서도 연습은 꼭 필요한가 봅니다. 연습 많이 하셔서 저도 좋은 스텝 하나 가르쳐 주세요.
하나, 이, 사. 좀 나오죠? 육이 하나 옆에 오른발이 뒤에 X를 치고 나갈 거니까 이, 삼, 사. 자, 오른발 육, 하나, 이.
오전 열한 시가 되니 서서히 서서히 학원생들이 많아졌습니다. 아, 자기 시간이 아니신 분은 미리 오셔서 거울 보고 열심히 열심히 열공하시고, 또 자기 시간에는 직접 원장님 손을 잡고 지도도 받으시고, 또 같은 학원생끼리 음악에 맞춰 그동안 배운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는군요. 재미있습니다.
오늘은 제 강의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한테 스탑 옵션하고 슬라이드 따닥발하고 그 다음에 커팅발하고, 예, 이 몇 가지를 노래 한 곡에 섞어서.
발 바꿔야 돼. 육, 하나, 이, 삼, 육, 하나, 이, 삼, 육, 하나, 이, 삼, 이, 사, 육, 하나. 나가요. 들고 놓고 들고 놓고 십, 쿵, 자, 자. 무릎만 들었다 놓으면 시작해요. 자, 사, 칠, 육, 이, 사, 육, 하나, 이, 삼, 사, 육, 하나, 이, 삼, 사. 오른발 왼발 다 붙이고. 육, 이, 사, 육, 하나, 이, 삼, 사, 육, 이, 사, 육, 하나. 제자리. 자, 자. 오른만 들었다 놓자. 쿵, 자, 쿵, 자, 자, 오, 육, 하나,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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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하나, 이, 삼, 사.
오후 다섯 시가 넘었네요. 저도 하루 종일 있으면서 뭐 알게 모르게 저절로 많은 스텝을 <laughs> 눈요기로 배워진 것 같습니다. 뭐 점점 사람이 많아지니 뭐 밤 여덟 시까지는 계속 개인 지도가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러나 늦은 시간이 될수록 오히려 많은 학원생들이 함께 서로 손잡고 춤추면서 즐기는 타임이 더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밤 아홉 시가 되어서야 원장님 두 분이 퇴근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군요. 하루 종일 열정적인 교육의, 교육과 특유의 그 성실함으로 주변의 학원생님들로부터 존경과 신뢰에 정말 큰 찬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부산 서면 베스트 학원의 이도호 원장님 그리고 하현경원장 촬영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원장님, 하루 일과 다 끝나신 거예요?
아, 예. 예, 아, 하루 일과 이제 다 끝났습니다.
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예, 예.
아이고, 정말로 죄송합니다. 이렇게 먼 데서 오셨는데, 예. 그래, 이제 지금 저 퇴근하는 길입니다, 지금.
자, 예, 오늘 잘 가시고요.
예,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네.